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움직이는 모자이크를 더 쉽게 할 수 있는 템플릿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템플릿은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해서 다운받을 수 있고요. 설치하는 법은 우측 상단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됩니다. 템플릿 설치가 끝나면 타이틀 창에 초상권 보호라는 카테고리가 생기죠. 여기엔 Blur 자막 템플릿이 있는데요. 이건 초상권 보호를 더 쉽게 하기 위해 직접 제작한 Blur 효과 템플릿입니다. 이걸 타임라인으로 드래그하면 해당 영역만큼 Blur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내가 모자이크하고 싶은 피사체에 맞게 크기와 위치를 조절해 주시고 타이틀 Inspector로 이동해주세요. 여기서 Amount 값으로 Blur 효과 정도를 조절한 다음 센터와 Radius의 keyframe을 활성화시키면 됩니다. 참고로 센터는 위치를 조절하는 값이고 Radius는 크기를 조절할 수 있는 값인데요. 이 두 개를 모두 keyframe 설정하면 시간에 따라 blur의 위치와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Keyframe까지 설정하셨으면 키보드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가면서 한 프레임씩 위치 및 크기를 조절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매 프레임마다 작업해줘야 움직이는 모자이크 효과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저는 보통 두세 프레임에 한 번씩 위치와 크기를 바꾸는데요. 더 꼼꼼하게 하고 싶은 분은 한 프레임씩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효과를 적용하다 보면 보시는 것처럼 blur가 사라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 이유는 템플릿의 길이가 짧기 때문입니다. 이 경우엔 템플릿 길이를 늘린 다음 동일하게 blur의 위치와 크기를 조절해주시고 효과 적용이 끝나면 템플릿 길이를 다시 줄여주시면 됩니다. 재생해보면 Blur 효과가 잘 적용됐죠? 이 템플릿을 내가 원하는 값으로 custom할 수도 있는데요. 템플릿을 우클릭한 다음 Open in Motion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템플릿에 대한 모션 창이 뜨고 Inspector를 누른 다음 하단에 프로젝트 탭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Amount를 내가 원하는 값으로 바꾼 다음 단축키 Command S를 누르면 나만의 설정 값으로 저장됩니다. 그러면 다음부터 Amount 값 바꾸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Blur 자막 템플릿을 사용해야 하는 이유인데요. 첫 번째 이유는 시간 단축입니다. 파이널컷 프로의 기본 preset인 Censor를 적용해도 움직이는 모자이크 효과를 연출할 수 있지만 Blur 효과를 사용하기 위해선 설정해야 하는 게 너무 많습니다. 이걸 매번 반복하는 것은 비효율적이겠죠? 하지만 Blur 자막 템플릿을 사용하면 이 과정이 짧아지기 때문에 효과 적용 시간을 훨씬 단축할 수 있습니다. 두 개를 비교해봤을 때 시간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두 번째 이유는 길이 조절인데요. 센서를 사용할 경우 클립 전체에 효과를 적용해야 하고 끝나는 부분에서 컷 편집을 해야 합니다. 그 다음 자른 클립을 선택하고 센서 효과를 제거해야 원하는 부분에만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Blur 자막 템플릿을 사용하면 영상을 자를 필요 없이 원하는 부분만큼만 길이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센서와 Blur 자막 템플릿 둘 다 모자이크 효과를 연출할 수 있지만 어떤 게 더 간편하고 시간을 단축할 수 있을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파이널컷프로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이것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파컷은 단호근.